포기하지 않을 거야. 끝없이 밀려온 운명들을 지나칠 수 없는 이 길, 나 홀로 이대로 가야 하나. 이제 난 널 위해 모든 걸 바칠 수가 있어. 내일을 위해서 가는 거야. 두렵지 않아 어떤 것도 널 위해서라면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널 사랑하기에.
자, 포가튼사가 1997년 7년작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당신의 이름은? 자, 요런 식으로 주인공과 뭐 동료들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는데, 자, 요런 식으로, 자, 주인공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죠. 자, 당신의 여자친구의 이름은, 자, 요거를 안 쓰고 그냥 누르면은 기본 이름으로 설정이 되는데, 기본 이름이 아마 에이미였던 것 같아요. 에이미. 요게 기본 이름이고, 요걸 직접 설정해 줄 수가 있죠. 네. 아, 진짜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늦게 켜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자, 당신의 여자친구의 이름은, 이게 뭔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었다면은 바로 나올 텐데, 딱히 없다 보니까, 자, 기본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스토니시아의 세계에 잘 오셨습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라테인의 시골 마을에서 자란 청년입니다. 이제부터 부, 명성 혹은 사랑을 얻기 위해서 모험을 시작합니다. 자, 질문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요 게임이 그 랑그릿사 비슷한 뭐 요런 식으로 질문으로 초기 스탯 정하는 뭐 그런 방식의 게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요런 질문 답변이 조금 초반에 계속 이어지죠. 자, 길을 가는데 당신의 친구와 모르는 사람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친구와 같이 싸운다. 못 싸우게 말린다. 잘 판단해서 정의의 편에 선다. 요런 식의 질문이 나오고요. 자, 요거는 일단 제 기준으로 답변할게요. 자, 3번. 늦은 밤 당신은 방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무슨 책을 읽고 싶습니까? 자, 저는 시간의 역사를 좋아합니다. 자모님, 철 덜 든 놈님 리하이어. 자, 당신은 격투 게임을 어느 정도 합니까? 아, <laughs> 야한 책을 보자고요? <laughs> 밀크매니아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는 보통. 당신 종교적입니까? 약간. 친한 친구와 약속을 하고 만나러 가던 중에 얼마 전에 사귄 여자친구를 만났다. 그리고 그 여자친구와 같이 놀러가자고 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여자친구를 따라서 간다. 상황에 따라 간다. 친구를 만나러 간다. 자, 1번은 그냥 여자를 따라간다. 말 그대로. 2번은 말 그대로 상황을 따라. 자, 3번은 친구와의 의리를 지킨다. 요런 답변이죠. 토익이 바뀐다님 리아이어, 미정팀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 같은, 제 기준으로 답변을 하자면은, 저는 역시 3번인데, 현실적으로 보면 상황에 따라가 맞겠죠? 예를 들면은 친구한테 오늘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못 간다. 요렇게 연락을 하고, 여자친구를 따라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자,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무엇입니까? <laughs> 1번 여자를 따라간다. <laughs> 회인의 오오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격투게임, 어드벤처 게임, 롤플레잉 게임 요렇게 있는데, 자, 요거는 당연하게도 3번이죠. 자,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추구하는 가치는, 자, 믿음, 힘, 정의. 자, 요런 게 나오는데 역시 고전 RPG 게임에서는, 자, 이런 질문이 나오면 그냥 다 힘이죠. 올라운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당신은 몰려오는 적을 소수의 인원으로 다리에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다리 건너편에는 엄청난 수의 적과 미처 건너오지 못한 소수의 아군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자, 아군들이 건너올 때까지 다리를 지킨다. 자, 다리를 폭파시키고 후퇴한다. 자, 3번 다리를 건너 아군을 구한다. 자, 1번이랑 3번은 뭔가 현실에서는 좀 실현하기 힘든 그런 내용이고, 그나마 1번이 조금 가망성이 있고, 자, 가장 현실적인 거는 2번이죠. 자, 폭파시키고 후퇴한다. 요게 가장 현실적인데, 솔직히 제가 이 상황에 처한다면은 저는 2번을 택할 것 같긴 한데, <laughs> 1번도 약간 좀 끌리고, 3번은 솔직히 말이 안 되죠.
네. 가수 고유비요? 그래요? 고유비라 누구였더라? <laughs> 기억이 잘. 자, 아무튼 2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자, 모험 중에 괴물을 물리치고 진귀한 보물을 얻게 되었다. 일행과 보물을 나누어 갖는다면 당신이 제일 원하는 보물은? 자, 1번 최강의 검, 2번 아름다운 여자, 3번 최강의 갑옷. 자, 요거는 보통 2번을 선택하던데 다들. 아, 맞아. 제가 오늘 좀 목소리가 어제 방송을 좀 오래 하고 목감기가 좀 심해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 약간 가래낀 목소리 같은 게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양해 좀 부탁드려요. 자, 요거는 보통은 최강의 검이나 최강의 갑옷 요런 게 있으면은 2번은 알아서 따라붙는 옵션이기 때문에, 자, 저는 검을 선택하겠습니다. 역시 뭔가 RPG 게임은 공격력, 파괴, 힘 요런 게 우선이죠. 자, 당신에게는 A와 B라는 두 사람의 친구가 있다. 그리고 A에게는 사랑하는 애인이 있다. 어느 날 당신은 B가 A의 애인을 유혹하는 모습을 보았다. 당신의 선택은? 자, 1번 고자질한다. 자, 2번 충고한다. 하지 말라고. 자, 3번 모른 척한다. 자, 요런 답변들이 있는데, 자, 제일 현실적인 답변은 3번이죠, 역시. 그리고 1번도 약간 현실성이 있고, 아, 가만히 있는다. <laughs> 네, 그렇죠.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무난하죠. 어휴, <laughs> 어이구, 철 덜 든 놈님. 어우, 102개 감사합니다. 어우, 새해 선물 감사합니다. 어우, 왜 하필 102개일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시 한번 철 덜 든 놈님, 별풍선 102개 감사드립니다. 좀 더 뭔가 새해에는 좀 더 열심히 방송하라는 의미로 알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테이블을 <laughs> 그러시군요. 자, 아무튼 일단 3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당신이 제일 갖고 싶은 직업은 무엇입니까? 자, 전사, 나이트, 팔라딘 요런 직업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포가튼 사가에서 직업은 나이트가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저는 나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어제. <laughs> 아이, 그럴 수도 있죠. 괜찮아요. 자, 당신의 직업은 나이트입니다. 그럼 주사위를 던지겠습니다. 자, 인간, 직업은 나이트. 자, 능력치가 일단 요렇게 정해졌는데, 일단 좋은 능력치는 힘이 20이 넘고, 그리고 스킬, SKL, 저게 23이 넘고, 그 다음에 HP가 한 60 이상. 그게 좋은 스탯인데, 여기서 아니오를 선택해버리면은 제일 처음에 답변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귀찮으니까.
티아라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당신의 동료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첫 번째 동료의 이름은? 자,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름을 설정할 수가 있죠, 동료들의. 자, 혹시 본인의 아이디로 해주면 좋겠다, 요런 거 혹시 없으신가요? 내 아이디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 아자아자 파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케이. 철 덜 든 놈. 자, 일단 선착순으로 제일 먼저 말씀하신, 자, 요 캐릭터는 일단 제가 파티에 남자 하나랑 여자 두 명 요렇게 넣을 생각인데, 일단은 요거는 놈이니까 자, 남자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호비트 남자. 자, 직업은 도둑으로 하겠습니다. 도둑. 자, 시프. 페꾸님, 크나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철 덜 든 놈님한테 뭔가, 나쁜 감정이 있거나 막 그래서 호비트를 하는 건 아니고 <laughs> 제가 다 생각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자, 호비트 도둑으로 하겠습니다. 프로메나데님 어서오세요. 병걸린 지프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세리오스요? <laughs> 근데 나머지 캐릭터 두 명은 여자 캐릭터로 할 거예요. 여자. 네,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네, 결혼을 했다고요? 에이, 설마. 설마. 게임에서나 막 그런 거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장난이 아니고 진짠가요? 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되셨지? <clears throat> 아, 게임에서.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자, 아무튼 버리는 패인 거 어떻게 하셨지? 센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 호비트 캐릭터는 별로 스탯을 신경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자, 요 녀석은 그냥 하겠습니다. 아, 진짜구나. 아우, 어쩌다 그렇게 되셨대. 부디 좀 빨리 쾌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동료의 이름은? 자, 두 번째 동료랑 세 번째 동료는 둘 다 여자 캐릭터로 할 건데, 네, 아, 오케이. 네, 현지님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자, 제일 처음 말씀하신. 자, 종족과 성별은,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아, 맞다. 잠깐. 아까 잘못 말씀을 드렸는데, 동료를 여자 한 명이랑 남자 두 명, 요렇게 할 건데, 아까 잠깐 잘못 말씀드렸네. 카라스케이엘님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크도리님, 뚱뚱한 몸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인간, 여자. 자, 메이지로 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자, 전사, mage, cleric, thief, 사우라비 요렇게 있는데, 저는 일단 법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센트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법사의 스탯은 INT가 좀 18 이상에 가깝고 20에 가깝고, 그 다음에 HP가 한 50 이상, MP가 한 20 이상, 그 정도여야 그나마 좀 좋은 스탯이긴 한데, 자, 캐릭터 메이킹을 그냥 주구장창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요 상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료의 이름은 아까 잘못 말씀을 드렸는데 남자 캐릭터예요, 남자. 자, 혹시 본인의 아이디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 혹시 있으신가요? 네, 세리오스? 아, 근데 <laughs> 그건 타인의 아이디니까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약간 좀 세리오스님의 반감을 살 수도 있으니까. 자, 혹시 없나요? 뭐? 아, 파팅님으로? 오케이. 아자, 아자. 이게 6글자 되나 모르겠네? 되네요. 자, 그럼 파팅님으로 하겠습니다. 자, 인간, 남자. 자, 직업은 메이지로 할 생각입니다, 일단. <laughs> 다들 아시네. 다들 제가 뭘 할지를 다 이미 알고 계시네. 역시 포가튼 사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자, <laughs> 마법사. <laughs> 아, 그러게요. 아, 역시 뭔가, 남자는, 25살까지, 아니에요. 자, 아닙니다. 사랑후 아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 캐릭터는, 자, 스탯을 보시면은 아까 INT가 마법사는 18 정도가 나오면 좋고, HP가 한 50 이상, MP가 20 이상이면 좋다 그랬는데, 자, 이거 완전 쓰레기 캐릭터가 나왔죠? 자, 힘이, <laughs> 필요도 없는 힘이 높고, 자, 아무튼 요거는 다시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무리 시간이 없다 하더라도 요거는 너무 심했어. 자, 다시. 자, 인간, 남자. 자, 네. <laughs> 자, 메이지로. 자, 봅시다. 32, 15, 15. 자, 그나마 아까보단 나은데, <laughs> 이것도 솔직히 좋은 스탯이라고는 할 수 없죠. 자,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성지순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아, <laughs> 네, 알고 계시네. 자, 메이지. 자, 과연. 아, 이것도, <laughs> 이게 뭐 MP가 9야. 아, 뭐 이래. 자, 뭔가 이름이 안 좋아서 그런지 자꾸 <laughs> 똥 스탯이 뜨는데, 자, 이거 왜 이럴까요? 자, 진짜 마지막 진짜로 딱 한 번만. 여기서는 진짜 안 좋은 게 나와도 그냥 하겠습니다. 자, 진짜로 마지막. 남자.
자, 메이지. 자, 과연. 네, 레오네. <laughs> 자, 야, INT 13 이거 뭐야? 자, 일단 HP는 높은데 INT가 13인데다가 MP가 8이네요. 자, 굉장히 무쓸모한. 자, 이거 뭐 법사로 싸울 것도 아니고 법사로 막 그 주먹질 할 것도 아니고 HP가 높아서 뭐 <laughs> 어쩌라는 거야 이거. 자, 아무튼 거기다 스킬치가 그 전사 캐릭터한테 중요한 스킬치가 20이나 되는 굉장히 아리송한 막 그런 케이스가 나왔죠. 아, 레오네로 해보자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레오네로 한번 키미노 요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일단 레오네님이 먼저 말씀하셨으니까 자, 레오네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메이지. 자, 과연 자, 레오네님도 만만치 않네요. <laughs> 자, 일단은 HP랑 MP 면에서는 뭐 나름 괜찮은데 INT가 15를 못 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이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캐릭터 메이킹이 그지같이 되지? <laughs> 자, 이거 뭔가 이상해. 네, 센트님으로? 아, 일단은 그러면은 그 G프로님이 먼저 말씀하셨으니까 G프로로 하고 싶은데 이게 문제가 그 영어나 한자 막 이런 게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 한글로만 해야 되는데 G프로 요렇게 하면 될라나? 네, MP 두 자릿수의 위험이, 아, <laughs> 그런가요? 아, G프로로 오케이. G는 좀 그렇죠. <laughs> 자, 아무튼. 자, 남자. 자, 메이지. 자, 보자. 과연. 자, <laughs> 야, 이거 뭐 지금까지 했었던 캐릭터 메이킹 중에 가장 최약체가 뜬 것 같은데, 야, 이거 완전 넘사벽이네요. 자, 뭔가 요걸로 올해 2016년에 그 여러분들의 운세를 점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그러면은, 자, 아까 말씀하신, 자, 센트님을 마지막으로, 자, 센트님이 일단 먼저 말씀하셨으니까 센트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메이지. 네, 이래서 제가 게임하면 법사를 안 해요. <laughs> 그런가요? 자, 보자. 어우, 야, 제일, 야, 완벽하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최고의 조건이 전부 다 떴죠? HP가 50이 넘고, MP가 20이 넘고, INT가 18 이상. 자, 야, 오우, 센트님 뭔가 2016년에 뭔가 잘 될 필이네. 자, 아무튼 요걸로 선택하겠습니다.
네. <laughs> 블리자드? 자, 아무튼. 자, 일단 뭔가 최상의 스탯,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요 정도면 진짜 상급 스탯이기 때문에, 자, 요걸로 선택을 하고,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시작을 하면은 요 게임은 보다시피 요렇게 아무런 설명도 없이, 자, 그냥 요렇게 동료와 4명이 딱 주어지고 요 상태로 시작을 하는데, 자, 일단 인터페이스를 보면 요런 식으로 아군과 그 동료들의 요렇게 얼굴과 스탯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요런 식으로 장비, 뭐 요런 식으로 아이템을 껴주고, 뭐 회복약, 뭐 요런 걸 쓸 수 있고요. 이런 전만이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인터페이스는 요런 식이고, 자, 여기서 내려보면, 자, 캠핑, 뭐 세이브 로드, 뭐 리더를 바꿀 수도 있고요. 뭐 요런 식으로. 자, 뭐 옵션, 뭐 말 그대로 옵션이죠. 자, 아무튼 일단 요런 식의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는 뭐 그냥 간단한 고전 게임이죠, 말 그대로. 자, 아무튼 일단 첫 번째 퀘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꼬마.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싸워요. 사이좋게 지내면 좋은데 이젠 집에 있기도 싫어요. 정말 혼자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죠. 아, 찰리는 아니고요. 수희, 라사야, 큐 뭐 요렇게 할 생각이에요. 일단 찰리를 얻으려면은 이 호비트가 시프가 아니고 도둑이어야 되죠. 네. 아, 호빗이 <laughs> 아, 그렇죠. 아, 네, 찰리가 개 맞아요. 되게 귀여운 개. 자, 일단 요렇게, 자, 술집에 와보면 아무도 없죠. 자, 나가서 <laughs> 편애당한 느낌? 아, 그래요? 자, 다른 집에 갔다가 술집에 다시 가보면, 하이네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벤트가 발동이 되죠. 자, 뭐를 마시면 좋을까? 글쎄? 저것들은 뭐야? 이봐, 니놈들의 형편없는 꼴을 보니까 술맛이 떨어져. 여기서 꺼져주었으면 좋겠어. 뭐라고? 차마 저런 녀석들은 무시해. 뭐야, 내 말이 안 들리냐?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 어디 한판 붙어볼까? 네, 한 라인, 아, 어제 제가 방송을 너무 늦게 꺼가지고, 끄자마자 바로 잤어요. 어제 새벽에 2시 반인가? 그때쯤에 꺼가지고, 그래가지고 검색을 못 해봤어요. 딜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싸운다, 참는다 라고 선택지가 나오는데, 자, 요거는 뭘 선택하든 결과는 똑같은데, 자, 뭘로 할까요? 디스컨덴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뭔가, 요런 게임을 할 때까지, 현실에서도 많이 참는데, 게임에서까지 참을 필요는 없겠죠? 자, 싸운다.
으! 이 칼로 너희를 해칠 마음은 없다. 하지만 굳이 덤빈다면 내 마음대로 안 될 수도 있겠지. <laughs> 아, 참으면 안 됨. 그렇군요. 자, 여두목. 잠깐만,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 제 부하들이 신뢰를 범했군요. 죄송합니다. 당신이 대장이라면 부하 단속을 똑바로 해요. 정말 미안합니다. 사과했으니 됐소. 서로 없었던 일로 합시다. 고맙습니다. 대신에 제가 오늘 이 술집에 모든 분들에게 술을 사죠. 가이, 이분들에게 사과드려. 미안하게 됐소. 괜찮으니까 이제 잊어버립시다. 하하, 주인장, 여기 술 좀 많이 가져다 주세요. 다나카님, 고추박사님 어서오세요. 예, 알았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자, 다른 일행들에 섞여서 술을 마시게 되죠. 자, 성함이. 아차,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전 이즈렌이라고 합니다. 지드야 도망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저때의 시대를 반영하듯이 가르마. 그렇죠. 요 당시에는 가르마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자, 요렇게 술을 마시게 되고. 하하, 미인과 함께라서 그런지 술 맛이 더 좋군요. 취한다. 어머, 취하셨나봐요. 피곤해.